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8월 12일입니다. 오늘의 본문 주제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는 주제로 우리 함께 마태복음 6장 31절부터 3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을 이방 사람들이나 추구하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그분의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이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녀들아, 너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의 필요를 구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와 그분의 뜻을 먼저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모든 것을 더해 줄 거야. 자기 자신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들은 자신을 돌봐줄 존재가 없기 때문에 자신의 유익만을 구할 뿐 다른 사람의 유익까지 생각해줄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요. 우리에게는 성공을 보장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세요. 우리가 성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약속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유익을 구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은 사랑하는 삶, 나눠주는 삶이 되어야 해요. 이기적인 마음, 욕심, 질투는 그리스도인의 것이 아니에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친구들의 유익을 구하는 삶을 사세요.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나는 오늘도 양보하고 배려하는 삶을 산다. 아멘. 우리는 모든 것을 갖고 있고 우리의 유익을 먼저 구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